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국경제티비 와우넷 파트너 홍의진입니다. 자, 우리가 오늘 또 공부를 해봐야겠지요. 그죠? 예. 자, 우리가 오늘 배워볼 주제는요, 여러분들 제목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차트가 이쁘다, 뭐 이런 이야기를 아마 들어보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근데 이제 어떤 차트가 과연 이쁠 거냐, 어, 이쁜 모습인지 그게 좀 중요해요. 물론 이거는 사실상 저는 굉장히 조금 뭐라 그럴까요? 어, 주관적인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요것도 한번 좀 적어가면서 이야기를 좀 드려보도록 할 텐데, 차트가 이쁘다, 어, 그러면 이제 어떤 내용이냐라고 하면 수익 날 수 있는 음, 그림이다. 이런 표현이 또 되겠죠. 그죠? 어, 수익 날 수 있는 그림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림이라는 표현은 어찌 보면은 기술적 분석 상의 어떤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뭐 그런 모양, 뭐 그림, 뭐 이렇게 또 좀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 아무튼 중요한 건 어, 이 차트 이쁘네요, 뭐 이런 얘기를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제 차트가 이쁘다라는 거는 과연 어떤 얘기인지 우리가 이제 또 주식을 처음 하시는 분들, 아니면 주식 한지 좀 됐어도 그거를 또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이제 이거는 사실 제가 아까 이제 주관적이다라고 좀 말씀드린 이유는 뭐냐면, 내가 얼마만큼의 자신감이 여러분들 주식에 있느냐도 굉장히 좀 중요해요. 그러니까 사실 나는 나만의 원칙이 있느냐, 어, 나는 나만의 원칙이 있어서 어, 이런 그림이면은 나는 여기서 돈 벌 수 있을 것 같아, 아니면 돈을 벌 수 있어. 그러니까 이런 어떤 흐름이 본인이 스스로 만들어져서 쌓였다라는 거죠. 그죠? 어, 쌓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좋죠. 그러니까 내가 딱 봤을 때 어, 이런 차트 흐름이면은 확률 높게 나는 수익 날 수 있을 것 같아가 결국에는 그동안 경험적인 어떤 부분에 의해서 여러분들 자연스럽게 뭐가 되는 겁니까? 어, 체득이 된 결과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뭐 어떤 한 가지만 우리가 갖고 볼 수 있는 거는 당연히 아닌데, 저는 그래서 이제 차트가 이쁘다라는 게 굉장히 좀 다양하게 저도 좀 갖고 있어요. 그래서 어, 굉장히 좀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요즘에는 어떤 종목 선정을 할 때 그 당연히 이제 어떤 기법이나 이런 것들도 제가 저희 어, 고객분들, 그러니까 회원분들께 안내를 좀 드리고 교육을 시켜드리기도 하는데, 일단 중요한 거는 종목 선정 기준은 굉장히 좀 명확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이게 뭐 대형주냐 뭐 이런 기준 말고 그냥 다른 거 다 뺄게요. 기술적인 분석에 있어서는 역사적인 신고가냐, 예, 역사적인 신고가 흐름인 종목이냐, 아니면 오십이 주 신고가 종목이냐, 예, 신고가, 역사적인 신고가는 아니지만 일 년 동안 가장 최고점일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오십이 주 신고가 종목이냐, 그 다음에 이제 돌파 매매에 좀 적합한 종목이냐, 돌파 매매가 돼서 역사적 신고가가 될 수도 있고 오십이 주 신고가가 될 수 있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이제 종목이 좀 많이 밀려 있느냐. 그러니까 바닥권에서 주가가 어떻게 돼요? 어, 다졌는데 바닥에서 바닥을 좀 다지고 있는 주식이 그게 결국 오십이 주 신고가가 또 될 수도 있고, 그죠? 그 다음에 조금 더 많이 올라서 그게 결국 역사적인 신고가가 또 될 수도 있고. 아무튼 이제 제가 요즘에 지금 보는 어떤 관점은 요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퍼가 어떻고 이 산업의 어떤 전망이 어떻고 이런 것들을 다 빼고 그냥 기술적인 어떤 흐름에서만 봤을 때 어떤 유형이 시장에서 잘 먹히는가. 근데 이제 우리가 확실히 그런 게 조금 있어요. 어, 시장 경험, 저는 이제 그런 말씀드리거든요. 어, 오 년 시장 경험을 해봐야 뭔가 알 수 있다. 왜? 상승장 두 번, 어, 하락장 두 번 경험이 중요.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이거는 뭐 저만의 생각이에요. 음, 저만의 생각인데 그 이유는 뭐냐면 결국에는 상승장이 한 번, 그러니까 두 번 정도 경험을 해봐야 아, 주식이 올라갈 때, 어떤 주식이 올라갈 때, 시장이 또 올라갈 때 얼마만큼 상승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얼마만큼 빠질 수 있구나라는 걸 여러분들 배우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상승장에서는 조정의 폭이 어느 정도 되는지도 우리가 또 배울 수도 있고, 약한 시장은 뭐고 강한 시장은 뭐냐, 그러니까 이런 게 여러분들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반응이 제가 중요하다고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호재가 나왔는데 주가가 못 가. 그러면 그건 안 좋은 거예요. 일단 악재가 떴는데 주가가 안 빠져. 이건 일단 좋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어떻게 단기적인 관점에서 봐야 되는지 큰 관점에서 봐야 되는지 내가 인지는 하고 있어야죠. 그래야 시간적인 어떤 부분들이 나오지, 그게 아니면 여러분들 어떻게 당연히 실패할 가능성이 있는 거죠. 아무튼 이제 중요한 건 우리가 오늘 이쁜 차트는 뭐냐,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안내해드리기 위해서, 사실 이 교육이 여러분들 굉장히 힘든 교육이에요. 그래서 오늘 한 시간에 여러분들께 어떤 내용들을 모든 거를 다 어, 이야기 드릴 수는 없겠지만, 제가 지금 중요하게 보고 있는 거, 그 다음에 제가 좋게 지금 보고 있는 패턴들이 있어요. 자, 그런 것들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우리가 이제 시의성이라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이거는 사실 시의성과 상관은 없어. 왜? 신고가라는 건 여러분들 사실 시장이 강하다 보면 항상 주도주라는 게 있기 때문에 신고가 종목들이 집중하셔야 되는 거고요. 낙폭과대도 당연히 보셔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돌파라는 의미 자체도 박스권이라든지 수렴 패턴에서 어떻게 새로운 시세가 시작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주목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어, 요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좀 말씀을 어, 좀 드렸는데, 제가 보는 어떤 이쁜 차트는 과연 뭐냐, 자, 그런 것들을 지금부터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지금 시장에서 중요하게 보는 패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박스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그 다음에 수렴 패턴 여러분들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요거는 우리가 이제 어떤 어느 정도 좀 공부를 필요로 하겠죠. 그죠? 어, 박스권은 과연 뭐고, 그 다음에 수렴 패턴은 뭐냐. 수렴이라는 건 한 점으로 모이는 걸 수렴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발산이라는 건 뭐예요? 확장되는 걸 우리가 발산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수렴 패턴은 한 곳 점으로 모이다가 급등하거나 급락하거나 둘 중에 하나, 그죠? 예. 그 다음에 박스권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결국에는 위로 뚫거나 밑으로 깨지거나 둘 중에 하나, 이런 패턴들이 어, 완성이 되어는 아니면 되어가는 이제 그런 어떤 패턴들이다라고 보실 수 있겠어요. 그럼 이제 결국에는 그 뒷방향성을 여러분들 예상할 수 있어야 돼. 나는 궁극적으로 어떻게 뚫릴 거냐 밑으로 깨질 거냐 이런 것들을 읽어가는 그런 과정인데 한번 좀 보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 보시면은 이 패턴이 여러분들 박스권이다라는 게 눈에 보이시죠? 어, 박스권이다라는 게 이제 눈에 보이실 텐데, 요거는 사실 지난 요 차트가 굉장히 좀 중요하죠. 음, 요 차트가 중요합니다. 근데 요렇게 보면은 단순하게 박스권이냐, 어, 박스권 아닌가요? 위 저점 아래. 근데 요거는 냉정하게 보면은 박스권에 대한 의미를 갖고 있는 패턴이지만요. 어, 중요한 건 뭐예요? 깃대형이에요. 음, 깃대형. 깃대형이라는 건 이제 뭐냐면 결국에는 지금의 어떤 요런 패턴이죠. 저점이 일정하게 높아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고점이 일정한 거. 깃대처럼 보인다. 그죠? 그러면 이게 뭐다? 수렴 패턴의 일종입니다. 수렴 패턴의 일종이에요. 근데 저는 이거를 그냥 다 합쳐서 그냥 박스권이라고 표현을 해요. 왜? 어차피 수렴 패턴이든, 그러니까 박스권이든 깃대형이든, 어, 그러니까 요런 수렴 패턴의 흐름이든 깃대형이든 아니면은 박스권이든 의미 자체는 뭐예요? 한쪽으로 모이게끔 돼 있다라는 거죠. 한쪽으로 모였을 때 그래서 어떻게? 어, 위로 뚫릴 거야, 밑으로 깨질 거야. 그러니까 그게 중요하다는 얘기지. 음, 그게 이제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그냥 다 합쳐서 그냥 뭐 박스권, 뭐 수렴 패턴 이렇게 좀 표현하긴 하는데, 이게 왜 중요한지 여러분들 결과부터 조금 봐야 되는데, 제가 와우넷에서 어, 진행하는 여러분들 이제 방송 아실 거예요. 생존단타라는 방송 아실 겁니다. 거기서 요 내용을 한번 좀 보겠습니다. 음. 소리가 지금 잘 안 들어가나? 예.
역대 최대 실적에 주목하자. 뭐 지금 요즘에 보면은 의료기기에서 뭐 피부도 있고 하긴 하지만 안과 질환들이 많아요. 고령화 사회로 또 접어들고 우리가 지금 요즘에는 뭐 라식 수술이나 이런 것들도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죠? 시력 개선 수술. 그런 것들이 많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뭐 안구건조증 치료 점안제라든지 이런 어떤 안과 의료 관련돼 있는 제품 수요가 증가가 된다. 예. 근데 이제 그 안에서 삼일제약이 꾸준하게 어떻게 탄탄한 기업이다라고 좀 보실 수가 있는 거죠. 일단은 만 천 원 이하 구간, 어, 그 다음에 구천 원까지는 열어두고. 자, 이게 이제 저희 피디님 쇼츠로 제작을 해주신 건데, 요걸 이제 언제 제가 말씀을 드렸냐면 삼월 이십오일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어, 삼월 이십오일 날 제가 안내를 좀 드렸던 내용이에요. 그럼 이제 이 종목을 이제 안내를 드렸다라는 건 이 종목의 위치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좀 중요했다라는 건데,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한국경제 와우넷, 어, 와우넷 지금 유튜브 보시면은 언제냐면 삼월 이십오일 방송, 예, 생존단타 홍의진 요거를 보시면은 내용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걸 이제 여덟 시부터 아침 여덟 시부터 시작해요. 장 전에 시작해서 장 중에 끝내는 건데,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이 종목을 좋게 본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거잖아요. 자, 그러면 이제 보시면은 뭐다? 박스권이다라는 거죠. 어. 근데 이제 우리가 이런 박스권을 이제 보시는데도 굉장히 좀 중요한 건 당연히 뭐 거래량이 어떻고 이슈는 어떻고 이런 것들을 좀 음, 중요하게 보실 수가 있어. 근데 이제 일단 기본적으로 이쁜 차트는 박스권이면 여러분들 다 보셔야 돼요. 근데 이제 박스권이다라는 거는 사이즈가 있어. 그러면 내가 이 종목이 어떻게 긴 관점에서 이렇게 길게 몇 년 동안 박스권을 보이고 있는 종목도 있을 거고, 아니면은 단기적으로 박스권이 만들어지는 게 있을 거고, 아니면 적당히 뭐 육 개월, 일 년 정도 아니면 일 년 반 정도 박스권이 그려지는 게 있을 수도 있겠어요. 하지만 일단은 바라보실 때 큰 관점에서는 한번 보실 필요가 있어요. 왜? 그래야 목표치가 설정이 되거든요. 음. 그래서 일단은 보면은 어 저점이 지지가 됐네요. 그 다음에 상단이 어떻게 저항을 받고 있네요. 대신 이천이십 년도 만들어졌던 요 지금 현재 위치 만 이천오백 원짜리, 그 다음에 지금 만 천 원짜리, 제가 만 천 원 밑에서는 어, 이 종목이 좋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 그죠? 어. 그럼 이제 중요한 거는 요거는 지금 요때, 그러니까 요 당시에 고점을 찍고 나서 어떻게 계속 횡보를 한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횡보를 하는 거면 아직 방향성이 안 정해졌는데 곧 방향성이 정해지면 한쪽으로 많이 쏠릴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셔야죠. 그러면 우리가 기술적으로 봤을 때 큰 그림으로 보니까 이런 모습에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지금 세부적으로 들어가 보니까 어떻습니까? 어, 세부적으로 들어가 보니까 어, 최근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 근데 많은 분들이 이 종목이 어, 저점에서 많이 올라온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시장의 흐름 따라 여러분들 바뀌는 거지만요. 우리가 이거를 강하다라는 표현으로 봐야 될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저도 이거 하나 어 많이 올랐으니까 이걸 어떻게 경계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이 들지만 가장 확신 있게 본 거는 분명 있지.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 패턴 있잖아요. 패턴. 패턴 공부 우리 했죠. 패턴 공부 우리 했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자 보겠습니다. 주식은 결국에는 같은 의미를 갖고 있어요. 지지가 잘 되냐, 저항을 많이 받을 거냐, 일단 기술적으로 봤을 때, 그 다음에 매도를 매수가 압도할 거냐. 그러니까 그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공부했던 것 중에 여러분들 뭐가 있었냐면, 우리가 장악형 배웠죠. 장악형. 장악형. 그지? 어, 장악형. 근데 여기 장악형 같은 경우는 뭐 여기 분석법 패턴에서도 보였어요. 어. 결국 양봉이 있고 음봉이 있는데 이 음봉의 사이즈가 어떠냐에 따라서 양봉이 집어삼켜질 거냐 그렇지 않을 거냐. 반대로 음봉이 있는데 양봉이 얼마만큼 이거를 집어먹을 거냐에 따라서 그 다음날의 흐름들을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아무튼 이제 장악형이라는 건 결국 뭐냐? 장악형이라는 건 결국 뭐예요? 어. 응? 장악형이라는 거 여러분들 결국 뭡니까? 음봉이 나왔는데 양봉이 그 음봉을 집어삼키면 다음번에 상승의 흐름이 강해질 수 있다. 그죠? 요렇게 음, 보실 수가 있는 거죠. 음봉 다음에 양봉이 뜨니까 어떻게? 장악해버리니까 그 다음에 상승이 일어나죠. 음. 또 반대로 양봉 다음에 음봉이 뜨니까 그 다음에 어떻게? 매도세가 발생하죠. 이거 여러분들 되게 단순한 거지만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왜? 막상 이거는 보여주면 아는데 실전에선 적용을 잘 못해요. 많은 분들이. 어. 자, 지금 여러분들 보면 보세요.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급등 한번 했죠. 여기서. 근데 이제 그 뒤에 뭐가 나와요? 조정이 나오죠. 그러면 이 캔들을 하나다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무슨 색깔이어야 돼요? 파란 색깔이어야 되죠. 왜? 연속적으로 빠졌으니까. 그죠? 어. 이거는 무조건 여러분들 그래서 외우셔야 되는 거예요. 음. 주가가 이렇게 올랐어. 그 다음에 조정받을 때는 이렇게 내려왔어. 그죠? 어찌됐건 계속 여기까지 내려왔죠. 그럼 음봉 하나예요. 자, 그러면 그러면 이 음봉 하나가 왜 의미가 있냐면 이 자리가 무슨 위치다? 이 자리가 무슨 위치다? 이 자리가 무슨 위치다? 예. 이 자리가 무슨 위치다? 아까 우리가 장악형 봤던 것처럼 음봉이 세게 들어와 있는 캔들이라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이게 장악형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야 돼요? 음봉을 집어삼키는 양봉이 떠야 된다라는 거죠. 그죠? 근데 그 과정이 며칠 몇 달 걸렸을 뿐인 겁니다. 이해하시겠어요? 자, 그러면은 처음에는 탄력이 굉장히 좋았던 종목이 있다. 그죠? 어, 많이 올라서 어 탄력이 좋네. 대신 저항이 굉장히 세잖아요.
길게 봤을 때. 왜? 박스권이니까. 음. 근데 중요한 건 얘가 좀 있다가 밀렸어. 그러면 우리가 이제 여기서 이제 봐야 될 건 뭐냐면, 어, 밀렸으니까 뭘 봐야 되냐면, 어, 밀리고 나서 다시 밀렸던 자리를 돌파할 수 있는가, 아니면 돌파할 것인가, 그거를 보고 그러면 신고가가 날지 말지에 대한 고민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죠. 어. 그러면 결국 뭐다? 음봉이라는 걸 그려드렸죠. 그럼 장악형만 나오면 돼. 그럼 여기서 지금 보시면 어때요? 게임 끝났어요. 이걸 뚫는 순간 뭐가 된 거예요? 장악형이 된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습니까? 예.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제가 언제 삼월 이십오일 날 와우넷 천 명이 넘는 시청자분들을 모시고 제가 이 종목을 추천했습니다. 뭐 사월달 유망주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근데 중요한 건 제가 설명하면서도 제가 요즘에 잘하는, 음, 잘하는, 음, 기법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릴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예. 좋은 자리에 있으니까 무조건 좋은 자리에 있으니까 언제든지 그냥 알아서 움직이게끔 그게 아니라 조금 빠릿빠릿할 수 있는 걸로 제가 종목을 골라왔으니까 집중해서 잘 들으시라 그랬어요. 예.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딱 요 포인트예요. 여기에 해당될 수 있는 거. 그러면 이거는 물론 기준점은 제가 갖고 있겠죠, 여러분들. 저만의 방법을. 그죠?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매수 매도 입장에선 뭐다? 핵심이 어, 봐봐요. 음봉이 나왔으면은 여기서도 보시면 어때요? 조정받았죠. 조정받는 자리 넘어가니까 한 번 더 치네. 여기서도 지금 올라갔다가 조정받았죠. 그러면 이 자리를 넘어갈 수 있으면 그때 뭐예요? 따라 붙어야죠. 예. 대신 여기서 따라 붙을 때 차트만 봐야 될 수도 있고, 근데 차트만 보는 것보다는 내용도 같이 아는 게 여러분들 좋긴 좋아요. 그래서 스타트 끊을 때는 그래야 내가 비중이 실린다고. 음. 자, 보시면은 이게 삼월 이십이일 날 차트 보니까 어때요? 어, 어제 차트입니다. 고점이 얼마? 만 구백구십 원. 제가 만 천 이하 자리로 잡으세요라고 했는데 딱 걸리죠. 그 다음에 이 종목은 어제 종가 얼마? 만 사백 원에 끝났습니다. 그러면 방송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시겠지만, 방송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시겠지만, 제가 이 종목 말씀드릴 때 오히려 매물 부담이 있는 자리니까 매물 소화하면 훨씬 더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어. 그 다음에 지금 다음날 보니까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급반등이 일어나 있죠. 이 종목 어떻게 이십일 퍼센트까지 초급등 하루 만에, 그 다음에 만 이천육백오십 원, 만 이천 원에서 만 이천오백 원짜리 저항을 돌파 시도를 했고, 물론 종, 종가상으로는 만 이천 원 안착은 못했지만 이렇게 뚫어내려고 한다라는 게 여러분들 의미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쁜 차트는 결국 뭐예요? 뚫어진 상태. 이 차트도 물론 이뻐진 차트도 있긴 하지만 우리는 확실히, 확실히 중요한 건 뭐다? 그 전에 살 수 있으면 좋지. 전에 살 수 있으면 좋죠. 근데 이게 여러분들 사실상 우리가 주식을 하다 보면 이 자리에 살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 또 이 방법도 있긴 있죠. 어, 또 이 방법도 있긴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너무 싸게 잡으려고 하다 보면 어떻게 오히려 지쳐버려요. 왜? 이 지금 패턴이 만들어진 기간이 여러분들 두 달 걸린 거거든요, 사실상. 그죠? 근데 우리는 딱 여기서 뚫는 거 보고 매수, 그 다음에 이거 한번 급등. 중요한 건 이쁜 차트를 자꾸 내 눈에 익히면 나중에 뭐가 되냐? 비중이 실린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습니까? 음, 비중이 실려요. 비중이. 어, 비중이 실린다고. 그러면 비중이 실리면 나중에 여러분들 자연스럽게 내 계좌가 늘어나는 속도도 어떻게 빨라지겠지. 근데 확실한 거는 지금 삼일제약 같은 경우는 제가 이야기하자마자 어, 움직였던 포인트를 너무 잘 잡았죠. 급반등이 나타났다는 얘기지. 요런 거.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뭐다? 뚫어서 이거를 지지받는 것도 그 다음에 이쁜 차트가 되는 거지만 뚫기 전에 뭔가를 봐야 될 거냐, 이런 것들. 근데 이게 단순하게 양봉 떴다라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요. 가장 큰 힌트는 저한테는 요거예요. 매도가 많았던 자리를 넘어가니까 힘이 세진다라는 거지. 그러면 그게 뭔데? 박스권이나 수렴 패턴에서 그런 것들을 찾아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제가 지금 뭐 낙폭과대에서 골라놓는 법, 아니 급등하다 빠지는 종목 저점 잡는 법도 있어요. 근데 이게 지금 보시면은 에이피아이 같은 경우도 아까 와운의 유튜브 보시면 여러분들 뭐냐면 얘는 이십오만 원에 잡아드렸어요. 방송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겁니다. 방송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근데 이제 요거는 내용적으로 여러분들 조금 헷갈리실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왜 저점 매수 하신 분들은 최대 얼마 이십삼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까지 수익이 나셨어. 근데 이거는 사실 엄밀하게 따지면 십에서 십오 퍼센트 먹어도 여러분들 잘한 매매예요. 왜? 수익 극대화가 목적이 아니라 빠진 종목을 내가 밑에서 저점 매수했다라는 게 의미가 있다라는 거죠. 그죠? 예. 근데 이제 요거는 차트적으로 봤을 때는 제가 지금 설명드리기가 조금 어중간해. 왜? 거래량도 들어와야 되고 우리가 시가총액도 있어야 되고 퍼라는 것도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요거는 조금 이제 복잡한 내용인데 복잡한 거 싫으시면 그냥 박스만 잘 찾으시면 됩니다. 뭐처럼? 예, 삼일제약처럼. 예, 이제 그런 부분들. 그래서 지금 한미반도체 추천드렸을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이게 여기 넘어갈 때 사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한 번 더 조정받을 때 매수. 어, 한미반도체, 그죠? 가장 중요한 자리 두 군데 잡아드렸거든요. 물론 이제 얼마만큼 더 올릴 수 있는가는 다른 문제예요, 이건. 예. 왜? 일단은 내가 이 종목이 붙어야 되는 자리인지 안 붙어야 될 자리인지. 왜? 기본적으로 한미반도체나 이런 종목 보면 저점에서 많이 올랐기 때문에 꺼려지는 분들이 있고, 아니면 조금만 사볼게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예. 확실한 건 확실한 자리가 있으면 자신감 있게 매수하고 아니다 싶으면 잘라낼 수 있어야 돼요. 그거는 위나 밑에 있는 종목이나 마찬가지거든요. 음. 근데 이제 내가 이렇게 신고가, 역사적인 신고가 자리나 아니면 오십이 주 신고가 나오는 종목을 어, 지금은 여러분들, 근데 이거는 지금뿐만 아니라 항상 있어요. 항상 시장이 똑같아요. 그래서 제가 상승장도 두 번 경험하고 하락장도 두 번 경험해야 여러분들 실력이 늘 수 있다. 내 계좌는 그러면 적어도 깡통은 안 만들 수 있다. 깡통 안 만들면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는 거예요. 예. 왜? 최악의 상황이 아니면은 뭐가 된다? 결국에는 내가 어떻게 살아남은 자가 되는 거기 때문에 수익이 난다고. 계좌가 알아서. 음. 근데 항상 이게 반복돼요. 많이 빠진 게 나중에 많이 올라가기도 하고 신고가가 계속 달리는 말 그래서 더 간다는 이야기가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음?
그래서 주식시장에서 가장 큰 호재는 낙폭과대라는 증시건이 괜히 있는 것도 아니라고. 예. 그러면 그 시점에서 그거를 계속 적용시킬 수 있느냐가 가장 핵심인데, 일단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린 건 뭐다? 박스권. 음, 그것만 잘 찾고 의미 파악만 해도, 왜? 이 내용이 다 안내드렸던 공부시켜드린 내용에서 여러분들 나와요. 근데 그걸 어떻게 한 번에 취합해서 섞어가면서 어, 궁극적으로 어떻게 전략이 나오는 거잖아요. 하나하나 뜯어보면 다 안내를 드렸던 거예요. 매도를 매수가 압도하면 넘어가고 중요 자리를 넘어가면 주가는 어떻게 탄력이 강화될 수 있는데, 그 상황에서 어떤 거래량, 물론 제가 이제 거래량에 대한 이야기는 아직 많이 안 드렸습니다. 그죠? 이것도 이제 다음 시간에 제가 또 해드리긴 할 건데요. 일단 무조건 중요한 건 박스권만 좀 잘 찾으세요, 여러분들. 예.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수렴, 깃대형 이런 것들도 그런 것만 좀 잘 찾고 거기서 의미를 조금 부여한다면 여러분들도 지금 시장에서는 상당히 좀 좋은 어떤 부분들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제가 그 리딩을 해드리면서 많은 분들께 수익 실현해드렸던 게 이런 것들이에요. 이런 거. 여기서 매수해갖고 지금 아이에스씨 어떻게 급반등. 음. 그 다음에 에이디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우리가 기본적으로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께 그거 하긴 했지만 에이디테크는 이월 말에 매수했어요. 이렇게 되면 이월 말이면은 어떤 차트가 되냐면 이거는 뭐다? 박스권이잖아요. 이렇게 뚫은 상태에서 여기서 매수한 거예요. 뚫고 지지받는 거 보고 접근. 그 다음에 어, 잘 파니까 또 급락을 하더라고. 우리가 요 자리에 팔았어요. 요 자리에. 예. 사만 삼천 원, 이천 원 자리에. 어. 한 번 더 치긴 했지만 결국 다시 내려오잖아요. 그죠? 예, 요런 식으로. 그래서 박스권만 여러분들 잘해도 내가 지금 시장에서 먹고 사는데 지장 없어요. 어, 사실상. 그래서 이제 요런 부분들 굉장히 많죠. 예, 근데 이제 그 박스권에 대한 의미가 요렇게 뭐 바닥에 있을 거냐, 아니면 중간에 있을 거냐, 단기적으로 나올 거냐, 몇 개월 걸쳐서 나올 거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는 거니까. 그 다음에 지금 뭐 많이 빠진 거 저점 매수하는, 아까 뭐 에이피알 같은 경우도 있어요. 근데 에이피알 같은 경우는 제가 좋은 차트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왜? 이거는 초보분들한테는 어려운 내용이에요. 근데 지금 사실상 어 요즘에는 차트의 흐름이 굉장히 쉬운 것들이 많아. 예. 그러니까 잘 모른다 하시면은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그 박스권, 음, 그런 것들만 좀 잘, 어, 찾아서, 지금, 지금 보시면 롯데손해보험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 요 자리 매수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상한가에 매도했어요. 자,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어, 요렇게 고점 찍고 거래가 터졌죠. 그 다음에 뭐가 돼? 횡보. 그래서 여기서 양봉 뜨고 여기서 매수했어요. 예. 그 다음에 지금 다음날 하루 빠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 그 다음날 상한가. 아이고, 요 날은 뭐 있었나 보다. 예. 왜 안 바뀌니?
음, 그 다음날 요렇게 며칠이에요? 이월 십삼일이구나. 아, 설 연휴 때문에 그렇구나. 요렇게. 그러면 여기서 사고 여기서 매수하고 하루 조정받고 뚫어버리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이거 이 종목도 급등 요렇게. 지금 여러분들 제가 쉬운 것만 보여드리는 그런 그림인데 쉬운 것만 일단 좀 찾으세요. 쉬운 것부터 잘해야 어려운 거 할 거 아닙니까? 아시겠죠? 예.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는 요렇게 박스권이 만들어진 거, 특히나 이 교육을 듣는 분들 중에서 저희 회원분들도 계실 거거든요. 그런 분들도 다시 복귀. 예. 왜 어려운 거 많이 하려고 하지 마세요. 단순한 것부터 하고 단순한 거를 내가 나중에 스스로 뭐 비중을 어떻게 더 실을 수 있는가에 대한 고민을 하세요. 예, 그게 여러분들 계좌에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거다. 아무튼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요 정도로 좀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삼일제약 같은 경우도 굉장히 어떻게 어, 매끄럽던 이제 그런 부분에 있는데, 현재로서는 요런 어떤 모양들, 특히나 음봉자리를 감싸는 양봉이 출현할 때 그게 결국에는 뭐가 될 수 있다, 새로운 어떤 급등의 시발점이 될 수 있으니 우리가 이제 그런 것들은 좀 잘 체크를 해 두셔야 된다. 그 말씀을 좀 드리면서 오늘 교육 내용 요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성투하시기 바라겠습니다.